망했다 망했다. 비 온다. 비 온다. 오늘은 튤립 심기. 이미 눈이 내렸지만 심는다. 이렇게 하는 거 맞아?
<laughs>
어떻게 해야 되지? 가위는? 갖다 놨어?
어.
아, 진짜 센스 디럽게 없네.
아니, 다 가위 갖고 올게요.
아니, 가위를 왜 굳이 갖다 놔? 짜 하면 여기 옆에 놔두면 되지.
비 오니까
비 오는 건 가라.
녹슬잖아. <laughs> 그냥 일자로 쭉 파서 하던데 유튜브 보니까. 난 몰라요.
선생님 빨리 이거 그만 찍고 이거 한번 뒤집어봐.
알았어요. 그렇게 넓게 심으면 100개 어떻게 심어요?
이렇게 원래 이렇게 심는데 공간이 너무 다닥다닥 하면 안 돼. 왜 유튜브에 다닥다닥 했어?
몰라, 내 언뜻 본 기억으로는 그러던 것 같은데.
빨리 도와줘. 잘하겠지 뭐. 덮어 덮어.
20cm에서 30cm를 꼭 지켜야 돼?
20cm 노지에서 하면. 왜냐면 깊게 안 하면 언대.
20cm 안 될 것 같은데.
이거 흙을 더 이쪽으로 풀어야지. 이렇게 높게.
<laughs> 야, 선생님 거기 굵은 나와요.
아, 어떡하지? 몰라, 되겠지? 아, 망한 거 같은데?
아니야. 흙도 덮으면 되지.
얘를 더 풀어야겠다. 이 흙 좀 여기 다 해가지고 더 해야겠다.
네.
흙 아끼지 말자. 아유, 아꼈다가는 안 될 것 같다.
네.
선생님, 흙 이거 하나 더 가져와요.
아, 그거 하나 더 쓴다고요?
네.
아, 알았어요. 난 그것만 다 쓴다는 줄.
아니, 이게 20만 캔밖에 안 돼.
그렇네. 눈곱이네. 아니면 저거 크다란 거 그 오가닉 그거 쓸까, 토마토? 아니에요. 그냥 갖고 올게요.
네.
여기에 10만 원 부었다고?
어. 10만 원 부었지. 이거 씨앗만 해도 5만 원 넘어.
아, 그래요?
응.
축축하면 뭐 한다고?
썩어.
흙이 축축하면 썩어?
응. 그래서 한국은 여름에 노지라도 캐는 거야. 장마가 많이 오면. 장마가 오기 때문에. 여기 하고 낙엽을 위에다가 이렇게 쌓아주면 겨울나기가 도움이 된대요.
저 낙엽 셌어요. 이 눈이 머리카락에 맺혀 있는데도 불구하고 내년에 튤립을 보겠다는 열정으로 퇴근하고 나서
나 오늘 퇴근하고 나서 겁나 빨리 온 거야.
<laughs> 심을 데가 없어요 이제.
안 돼. 우리 검은 돌이 심어야 돼.
된 것 같아.
자, 그러면 비를 내려야 돼.
응, 잘 다져줬어. 지금 비 오고 있잖아요.
아니 근데 충분하지 않을 것 같아서.
아, 이거 물 뿌리는 걸 안 찍었다. 깜빡했네.
돈이 많이 드는 취미생활이다. 난 취미생활이 생겼어. 그래도 딴 거에 비하면 싼 거야.
그럼.
진짜 도와주지도 않고 노네.
이렇게 하는 거 맞아? 근데 비료하려고 그거 다 건조시켜놨는데 그냥 그렇게 뿌려놓을 거면은.
저기 많잖아요. 저거 다 넣으면 되지.
아니, 그러니까 저거 쓰면 되지.
촉촉하잖아요.
오! 하나도 없네.
튤립을 다 날라갔어.
어, 여기 다 있네, 우리 튤립. 이거 아이고야. 아이고야.
두 개예요. 죽여주세요.
어? 그 잘라도 되는 거예요?
조그만 애들은 없애야 돼요.
왜요?
모구군, 자구군.
<laughs> 그런 거야? 그럼 얘도 심으면 얘는 나는 거 아니야?
둘 다 안 날 수도 있다. 영양분은 한정돼 있는데 둘 다 심으면 어떻게 되겠어요?
응. 그러면 저 자리에 5개가 심어지면 영양분이 나눠지는 거 아니에요? 그렇게 따지면 한 화분에
알이 영양분이야.
아, 그 알이.
그렇대.
어.